주를 떠났던 죄인들을 사랑하시되 극치의 사랑으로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에 감격한 우리 삶은 보여진 자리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려지고 들려진 소리마다 찬양으로 외쳐지기에 이 마음 절제할 수 없어 시를 그리고 운의를 넣어 하나님의 사랑을 담았습니다. 주님, 이 찬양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 찬양이 들려지는 곳에 슬픔의 무리들이 위로를 얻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은총이 또 영원 생명을 잉태하는 역사를 주시옵소서. 입을 모아 찬양을 드리는 곳마다 영혼 부흥의 역사를 더하시옵소서. 또한 복음의 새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 이 찬양이 들려지게 하시고 무은 영혼들이 결단하여 복음으로 사는 놀라운 능력이 공급되도록 은혜를 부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이 찬양으로 새로워지도록 역사하시옵소서. 이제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면서 찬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아버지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다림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기다릴 대상이 있고 기다릴 자격이 있어서 이런 거룩한 기다림이 있는 사람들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천 년 전 주님 오시기 전에 선지자들은 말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왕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이 강림 앨범은 그 길을 준비할 주님의 백성들의 노력입니다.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주님의 오실 그 길이 굽지 않고 곧은 길이 되게 하기 위한 주님의 사람들의 노력입니다. 낮은 골짜기를 메우고 높은 산에는 굴을 뚫고 강에는 다리를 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 오시는 길이 평탄하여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대에 많은 것들이 바르지 않습니다. 많은 것들이 굽어 있습니다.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사람은 이런 준비를 해야 됩니다. 끊어야 할 것 끊지 못하고 버려야 할 것 버리지 못해서 그리스도인처럼 살지 못하는 사람은 주님 오실 기쁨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 곧 오십니다. 하늘 가르고 천군 천사 동원하셔서 오늘 구름 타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강림하실 것입니다. 오시는 그분을 예비하고 그분을 기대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며 강림하소서.